그냥 그 컨텐츠나 녹화합시다. 어차피 스택을 많이 쌓아놔야 내가 나중에 영상을 많이 올릴 수가 있어요. 자, 오늘 할 건 뭐냐면 제 마인크래프트 계정이 마인크래프트 나오고 한 일 년인가 이 년? 그 정도밖에 안 지나고 아마 샀을 거예요, 저희 형이. <laughs> 그래가지고 굉장히 오래됐어요. 그래서 겸사겸사 해가지고 추억도 돋을 겸 이제 근본 마인크래프트 블럭 그런 이야기들, 서사를 좀 오늘 띄워나갈 겁니다. 어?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면 어 알죠? 아, 근데 내가 진짜 추억이라고 말하고 싶은 건 그거예요. 제가 예전에 핸드폰으로 초딩 때인가 유치원 때인가 베드락 버전을 많이 했거든요. 근데 그때 그게 있어서 그 베드락 버전에서 지옥에 가는 대신 지옥을 갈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포탈 같은 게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지옥 구조물을 overworld로 생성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소환을 하는 거야. 약간 어떻게 생겼냐면 이게 있었음. 아, 뭔가 엉성하긴 한데 여기에다가 뭐 빨간색을 반응시키면 뭐 빨간색으로 변화해가지고 막 예전에 그 눈 겁내 아플 것 같은 애들 있죠. 그거 막 성으로 생성되고 그 안에 막 지금은 근본 없어진 막 좀비 피글린도 막 생성되고 그랬단 말이에요. 이게 아마 네더 코어였나 그럴 거예요. 네더 바닥 코어.
두 시간 후.
어우, 맞아 맞아, 이거야 이거. 아, 이거야. 막 이렇게 변하다가 갑자기 빨간색으로 변화해가지고 지지징 하면서 구조물 생겼거든요. 진짜 찐 추억은 저거였어요. 저게 진짜 근본이야. 반박시 잼민이.
아니 그냥 님이 틀딱인 거 아니?
물론 나도 잼민이긴 한데. 다음 걸로. 아, 아 지금 채팅 보니까 생각나는데 그 용암, 제가 이것도 베드락 할 때 사용했던 건데 아직도 베드락에 있는지 모르겠다. 그 멈춰있는 용암이랑 물, 지금 물은 막 여기 설치하면은 막 이렇게 흐르잖아요. 그런데 그 당시 물은 나눠져 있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설치했는데 이런 식으로 약간 물이 안 흘러. 그래가지고 약간 뭔가 또 간편하게 이용할 수가 있었거든요. 용암 같은 것도 이렇게 해가지고 안 흘러 넘쳐. 이렇게 하면. 아, 지금도 있나 모르겠다. 근데 진짜 추억이에요. 예, 구독하는 김에 그 트위치 팔로우도 좀, 예, 아시죠? 지금 이 영상이나 생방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도 진짜 이런 추억 가지고 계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어, 여러분들도 공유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오늘의 결론, 틀.